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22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양우 2000년식 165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500만 원에서 21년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4억 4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두산이브 2006년식 660세대 전용면적 57.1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300만 원에서 21년 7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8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벽산 2003년식 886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3,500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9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서울시 구로구 천왕동에 위치한 천왕이펜하우스 4단지 2011년식 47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원에서 21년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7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개봉 푸르지오 2014년식 978세대 전용면적 71.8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2,870만 원에서 21년 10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대림역 경남아너스빌 2009년식 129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2,700만 원에서 21년 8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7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14위. 서울시 구로구 오류동에 위치한 한신플러스타운 2002년식 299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,300만 원에서 21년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5억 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삼성래미안 2004년식 1244세대 전용면적 78.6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1,800만 원에서 21년 10억 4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서울시 구로구 항동에 위치한 하버라인 3단지 2019년식 1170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6억 원에서 21년 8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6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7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현대홈타운 2001년식 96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800만 원에서 21년 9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8억 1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서울시 구로구 항동에 위치한 하버라인 2단지 2019년식 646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1,500만 원에서 21년 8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6억 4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한진 2000년식 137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,100만 원에서 21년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6억 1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8위. 서울시 구로구 오류동에 위치한 금강 2003년식 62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2,500만 원에서 21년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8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사말로즈빌 2004년식 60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5천만 원에서 21년 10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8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삼익 1단지 2001년식 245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서울시 구로구 온수동에 위치한 온수힐스테이트 2010년식 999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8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6억 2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서울시 구로구 항동에 위치한 항동중흥 S클래스 베르데 카운티 2019년식 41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4,500만 원에서 21년 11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8억 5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개봉동 현대아이파크 2006년식 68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7,500만 원에서 21년 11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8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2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현대 2001년식 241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원에서 21년 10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7억 2,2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구로구 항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에듀힐즈 2019년식 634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5천만 원에서 21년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0월 8억 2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